영광 돌리게 하시고 믿음의 날개 안에 인도함 받는 귀한 종들이 되어서 참으로 가정과 또한 건강도 주께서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점차적으로 확장되는 놀라운 일에 동참하고 함께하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. 이 시간 하나님의 귀한 종들을 통과하여서 안수하여 기름 붓사오니 주께서 먼저 기쁘게 받으시고 그 기름이 이들 머리에 흘러넘치어서 오직 하나님께만이 영광 영광 돌리는 귀한 종들로 세워 주옵소서. 주께서 맡긴 귀한 사역 충실히 잘 감당하도록 능력과 권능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안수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자, 일어나서 쭉 충성하시기 바랍니다. 충성하시고 내려가지 말고 그냥 여기 계세요.
성에 가져오세요.